우리나라 보면 해마다 이게 10,000건 정도 하잖아요.
비대증 수술을 대한민국 전국에서 치면 한 10,000건.
네. 그래서 10,000건 정도 하는데 대세는 이제 여기 TURP 전립선 절제술이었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2009년, 10년 그때 이제 KTP가 대세면 대세라 그랬잖아요.
네.
지금 거의 안 하고 HoLEP이 이제 2010년도에 보험 급여되고 나서 2022년에 처음 왕자였던 TURP를 이제 추월했고 크로스가 됐죠.
1등. 야, 1등이 이제 돼버린 거죠. 네.
지금 보면 한 전국의 80군데 센터에서 HoLEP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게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앞으로 이게 추세가, 이게 저희가 홀렙 수술 비공인으로 네, 제일
이거 이 정도 크기면은 한국에서 제일 컸던 전립선일 거예요. 이게 크기를 쟀을 때 280이었고,
네, 실제 적출한 무게는 400g.
얘가 400g.
이게 1리터 들어가는 그 호스펜, 예, 그 바울이거든요.
그 큰 통. 네. 저희가 레이저 수술을 하면 이제 조직 자체가 한 30% 정도는 이제 기화, 이렇게 녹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나온 조직이 400g이면 실제로 몸에서 제거된 조직은 한 500g, 600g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렇죠. 네, 이게 이제 수술 전이고 우리는 여기 가운데만 제거하는 게 비대조직, 수박으로 치면 빨간색.
네. 네.
홀렙 수술하면 다 예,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거 빼기 요거는 요게 되는 거죠.
그냥 뻥 뚫렸네. 네. 네. 아.
사실은 큰 전립선이나 작은 전립선이나 예전에는 절제술이나 개복수술 할 때는 1040g짜리 수술하고 150g짜리 수술하고는 다른 수술이죠, 완전히.
맞아요. 이게 크기가 커질수록 HoLEP은 점점 더 어려운 수술이 되고, 또 한 제일 큰 거는 한 230g 이 정도까지는 해봤는데 하면서도 야, 이걸 자주 하고 싶진 않다 <laughs> 막 이런 생각을 하면서 수술을 했거든요.
크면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홀렙 수술은 이제 그 경계면만 잘 찾아서 들어가면 할 수 있으니까 이게 좋은 수술 같아요.
네. 네. 네.
방광만한 이런 홀이 생겼죠.
방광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요만큼이 이제 비대조직 빠져서 생긴 그거고 좀 재밌죠, 사진이.
<laughs> 네. 네.
실제 케이스 하나 보면 70세 영국 교포분이신데 영국이 또 이게 진료가 굉장히 늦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가 공공의료? 네, 약간 그런 식으로 돼서.
네. 소변이 안 나오고 뻐근하고 요폐도 수차례 있었는데 전문의를 못 만나는 거예요. 딱 그냥 한국으로 오신 거예요.
네.
검사했더니 이렇게 3cm가 되는 방광 결석도 있는 거예요.
돌, 피가 막 자주 나오고 그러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도 비뇨기과 전문의를 못 본 거예요.
네. 네.
이거 어떻게 보면 비대증 때문에 이런 것도 2차적으로 생긴 거죠.
네. 생긴 거죠. 네.
그래서 실제 전립선은 130g이고 비대 조직은 약 75g 이 정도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고, 결석 안에 이제 레이저로 일단 깨서 제거하고 그래서 홀렙 수술 잘 끝났고, 이제 수술 전에 이제 최고 요속이 안 나오는 것도 그렇지만 230cc를 보는데 115초 2분 동안 보신 거예요.
75. 아, 이제 돌, 이제, 예, 깨고, 예. 네. 네. 엄청, 예.
2분 동안 소변을 본다는 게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아, 네, 네.
근데 이게 수술 다음날 바로거든요.
네.
수술 다음날 220cc 보셨는데 이제 최고 요속은 14.6이고 진짜 너무 편하다고 너무 좋아하시고 15년 정도 이게
10초. 네, 네. 근데 이분은 영국에서 15년 고생고생 하시다가 한국에 와서 이걸 하루 만에 해결하신 거.
네, 그러니까 너무 허탈해 하신, 야, 영국 참 이거 문제다.
우리 며칠 전 오셨을 때 같이 봤던 환자 생각나시죠?
네.
우리 사실 전립선 대표약 아닙니까? 하르날기, 프로스카 너무 오래 드셨어요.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증상 개선 뚜렷하지 않은데 PSA는 2.5에서 4를 왔다 갔다 하는데 암인 조직검사 얘기도 안 해주시고 50g이라고 수술도 안 해주고 자기는 불편한데, 근데 만약에 건전비뇨기과가 있었으면 MRI 먼저 찍고
전립선암 괜찮은지 먼저 확인하고 오래 약을 드셨는데 환자가 만족을 못한다 이러면 약을 바꾼다든지 아니면은 뭐 다른 치료 방법을
액션을 취해줬어야죠. 네. 맞아요. 수술로 아니면 PSA가 높으니까 빨리 MRI 찍고 조직 검사를 해봅시다. 프로스카 드시는 와중에 4면 높은 거잖아요. 비대 조직 딱 있잖아요. 수술 내시경 영상 보면 원래 이렇잖아요. 50g도 이 정도 막혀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정도면은 그냥 50g 전립선 치고는 막힘이 아주 확실하고 좀 많이 막혀있는 전립선이고, 지금 여기 안에 방광 보면은 약간 육주화 소견도 있고, 네.
예. 네. 그렇죠. 네, 줄무늬 이렇게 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술하고 나서 저 안에가 이제 떼낸 거잖아요. 저렇게 저 정도 있는 거고, 저거를 이제 자동으로 로봇 팔 같은 게 들어와서 이제 갈아내잖아요.
조직,
이제 하루 주무시고 다음날 빼고, 수술 결정 자체는 굉장히 신중하게 잘 결정을 해야 되지만 수술하는 그 절차는 이제 좀 네, 네,
아, 많이 좋아지셨네. 맞아요. 네. 단순, 네. 저희도 그렇게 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통 뭐 수치가 높아서 MRI 찍고 조직 검사하고 이런 거를 대학병원에서 가면 뭐 한 3개월, 큰 병원 가면 뭐 한 4개월, 5개월 이렇게 걸리는데, 오시면 그날 바로 금식만 돼 있으면 MRI 찍고, 또 MRI 바로 판독 봐서 뭐 의심되는 부분이 있으면 뭐 그날 바로 조직 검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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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도 노력하고 선생님도 이제 해서 하면은 좋은 우리나라 진료 문화 리딩 그룹으로 선생님 자리 잡으실 것 같아요.
열심히 <laughs> 선배님 가신 길을 한번 열심히 따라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laughs> 저희 좀 자주 만나서 더 재밌는 얘기 많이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야지.
아, <laughs>
<laughs>